이천십구 년 십이월 대한민국. 카페에서 친구들과 커피를 마시고 있는 여학생 A가 실종됐다. A양과 함께 카페에 간 친구는 A양을 찾았지만 찾을 수 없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점은 실종된 사람이 한 명이 아니었다. 주말마다 친구를 만나러 서울로 간다던 B양도 연달아 실종됐다. A양과 B양이 실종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지방대학교에 다니던 학생 C군까지 연달아 실종되고 사건은 점점 미궁에 빠지게 된다. 갑자기 사라지는 수많은 학생들. 학생들은 공포에 사로잡혔다.
무엇이든 찾아드리는 탐정사무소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뭐라고요? 학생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다고요?
학생들이 연달아 사라진다는 제보를 받은 탐정은 사라진 학생들을 찾아 나섰다. 사건 파일 일. 카페 죽돌이의 실종. 익명의 제보자가 A의 실종에 대해 제보를 해왔다.
아니, 저랑 맨날 카페를 자주 갔는데 어느 날부터 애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걔한테 연락했더니 자기를 더 이상 찾지 말라는 거예요. 아, 걱정 많이 했죠. 근데 다른 애들한테 물어봤더니 정확히는 아닌데 서울 학교 근처에서 많이 발견됐대요.
사건 파일 이. 침대 미스터리. 침대에서 사라진 학생에 대한 사건 실마리를 잡지 못해 고민하던 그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사실 걔가 주말마다 서울 놀러 간다 그랬어요. 친한 친구들이 서울에 그 공부 잘하는 대학교 있잖아요. 그 서강대학교. 친구들이 대부분 그 대학 다닌다고 주말마다 거기 간다고 그랬었어요.
사건 파일 삼. 부모님이 이야기하는 대학. 실종 사건에 대한 괴소문은 지역 곳곳에 퍼졌고 어렵게 실종된 학생의 부모를 만날 수 있었다.
얼마 전에 친척 모임 있어 다녀왔는데, 아, 그래서 친척이 우리 애 대학교 어디 갔냐 물어보더라고요. 고- 원래 공부를 잘했던 애니까 지방대 다닌다 말을 못했어요. 아휴, 내가. 그랬더니 그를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 뒤로 우리 애를 보니까 풀죽은 채로 다니고 있고, 아, 그 어디더라. 원래 그 애가 한양대학교 생각했던 애인데 지방대 갔다고 제가 어떻게 말을 하겠어요.
실종된 학생들을 찾기 위해 증거들을 수집하던 탐정.
그런데 그때 사라진 학생들에게 공통점이 있다는 단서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래! 바로 이거였어.
모두 이십 대라는 사실과 사라진 시기는 매년 십이월 말에서 일월 사이라는 점이었다. 그런데 놀라운 상황이 벌어졌다. 탐정은 실종됐던 학생들을 찾으러 간 것이 아니라 꽃을 들고 한 남자를 만나러 간 것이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김영편입학원의 최원철 원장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시죠?
합격자 다수 배출을 축하드립니다, 원장님.
실종 사건의 진실은 이러했다. 지방에서 하나둘 사라진 사람들은 실종이 아니라 김영편입학원에서 편입에 도전한 후 서울권 대학교에 합격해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던 것이다. 중앙대학교 캠퍼스 안 A를 발견했다. 위치 확인. 탐정은 서울 서강대학교 인근 번화가로 향했고 번화가에서 친구들과 함께 있는 B 발견. 위치 확인. 탐정은 마지막 사라진 C를 찾기 위해 한양대학교 독서실로 향했다. 독서실에서 시험 공부 중인 C 발견. 위치 확인.
네? 제가 실종됐다고 누가 신고를 했다고요? 아, 아, 저 실종된 거 아니에요. 저 지금 편입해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전 실종된 게 아니라 서강대 편입에 합격해서 서울로 올라온 거였어요.
전 김영 편입학원에서 수강하고 인서울 편입 성공했으니까 당연히 서울에서만 절 볼 수 있었겠죠.
김영편입학원이 바로 그 사건의 실마리였구만. <laughs> 사건을 해결했어.
이천십구 년 벌어진 미스터리한 학생들의 실종 사건은 김영편입학원 수강 후 모두 상위권 인서울대학으로 편입에 합격해 벌어진 해프닝으로 마무리되었다.
<laughs>
매년 육천삼백여 명의 합격생을 배출한 김영편입학원. 수많은 합격생을 배출시킨 김영편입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대전에 오픈된다. 본사직영 캠퍼스로 서울과 동일한 일타 강사진의 출강, 편입 입시 전문 운영진, 스파르타 학습관리 시스템으로 합격을 위한 새로운 움직임이 시작된다.
여러분이 공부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저희 김영편입 대전 캠퍼스는 여러분을 인서울대학에 반드시 합격시켜드리겠습니다.